얼굴 시뻘개지잖아요.
자, 에이.
<laughs> 나하고 똑같잖아.
좀 이따가, 좀 이따가.
<laughs> 나하고 같은 사람이야.
좀 이따가 아직 하지 마.
방실아, 여기 봐라. <laughs>
아, 좀 이따 하세요.
예. 자, 아니 그 이쁜 얼굴에 한 시간에 한 번씩 오줌을 싸러 간다고요?
아니에요. 저는 10분에 한 번 나갈 때도 있고 30분 이게
예. 10분.
문제네.
좀 긴장하거나 불안하거나 뭐 하여튼 저는 1시간에 한 번은 무조건 가는 것 같아요. 난 그게 뭔지를 몰랐어요. 그게 뭐
그게 요실금이지.
그게 가장
전 단계.
요실금은 아니 그게요.
요실금 전 단계. 전 단계.
그래서 방광염증이 잘 걸리니까 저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걸 지금 선생님이 말씀 안 했으면 나 까먹고 있었어.
예.
근데 어저께 그거 하면서 예, 하면서 그걸 붙였어요.
실기교육. 예. 네.
붙였는데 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러네.
네.
9만 원짜리.
지금 몇 시간 동안 안 간 것 같아요.
화장실 안 가요.
예.
무슨 10,000원이지 뭐.
아, 이게 완전 눈치,
상황버섯
그리고
완전,
고추장이라고.
항상 방광염이 있었다고요?
고추장 집에
네.
그 증세가 어떤지 좀 설명 좀 해줘봐요.
있어요?
아랫배가 아프고, 예, 쉬해도, 아니, 소변 봐도, 예, 시원하지가 않고, 항상 찝찝하고, 네.
아프고, 예. 예. 시원하지가 않고, 뭐가 남아있고, 찝찝하고 팬티에 묻고, 빨리 말하고, 똑바로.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이, 통과.
<laughs>
하여간, 항상 아랫배가 아프고, 아프고, 뻐근하고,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마려운 것 같잖아요.
예. 아,
시가 마려운 것 같았는데, 이거 붙이고 나서, 아, 오늘 그러고 보니까 화장실 몇 번 안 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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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두 번 갔나?
맞아, 우리 계속 같이 있었는데
계속 같이 있어요.
안 갔죠?
한 번 갔어요.
네, 원래는 갔어요.
예, 예.
정상이에요. 아, 진짜.
그러니까는 보통 1시간에 한 번씩 이거나 아니면 10분에 한 번씩 이거나 이렇게 예.
예, 예, 갔어요. 한 30분에 한 번, 1시간에 한 번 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빈뇨라고 그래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이제 빈뇨가
시간 많이, 많이 나오진 않고, 조금 나오면서 자주 간 것 같아요.
많이 나오지 않고 그러면서 시원하지도 않고, 예.
예. 아, 맞아, 맞아. 지금 시원하고 안 시원하고 이것도 까먹고 있었고, 지금 화장실 가는 걸 자체를 까먹고 있었어요. 지금 선생님이 말씀 안 하셨으면, 몰랐어요.
그 현상이 되다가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오줌 싸러 가면 오줌하고 똥이 같이 나가요.
오줌하고 똥하고요?
이제 괄약근이 풀려가지고, 그러니까는 소변을 잡아주는 괄약근도 그렇고, 변을 잡아주는 괄약근도 걔가 풀려버리기.
어. 네.
나이를 먹으면 근육이 자꾸 풀려요. 우리가 운동을 덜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근육이 풀리거든요. 근육이 풀리니까 내가 원치 않는 오줌이 자꾸 나가버리는 거야.
아,
원치 않는, 그러니까 오줌만 나가는 게 아니라 오줌하고 똥이 동시에 같이 나가.
음,
나중에 똥 싸러 가면은 똥은 안 나오고 오줌만 나오고, 오줌 싸러 가면은 오줌하고 똥하고 같이 나오고. 사모님도 좀 경험하고 계실걸?
전혀 전혀.
전혀, 전혀 없으시고 관리가 잘 되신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꾸 그런 거 막아주려고 걷기 운동을 많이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근육이 잡아주니까. 그래서 여자분들이 많이 하는 것이 이제 코어 운동하고 케겔 운동하고 걷기 운동 굉장히 권하는데 실질적으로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거를 한번 리얼하게 있는 그대로 말을 해봐요.
음.
그러니까 방광염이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고통을 겪었는지.
방광염이 생기면 너무 고통스러워요.
네.
아랫배가 심하게 아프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럼 산부인과를 가겠죠?
네.
가면 선생님이 처방전을 줘요.
네.
그러면은 약을 사요.
네.
사서 먹으면은 한 5분, 10분 있으면은 싹 없어져요.
오, 오.
금방. 그래서 내가 물어봐요. 그 약사한테.
네.
예, 이 속에 약이 뭐가 들었어요?
네.
그러면은 소염 진통제랑 항생제가 들어있다 하더라고.
네. 아.
이걸 먹으면 내가 몸이 안 좋아졌다는 걸 알잖아요.
네.
아는데도 먹어야 안 아프니까.
그치.
그럼 저는 3일치를 주면은 거의 하루번 먹고 안 먹어요.
네.
안 먹고 이제 물을 많이 마셔라 그러는데, 그러다가 이제 뭐, 그래도 이제 하여튼간에 한 시간에 한 번씩은 무조건 갔으니까.
네. 음.
근데 지금 오늘 진짜 딱 두 번 간 것 같아요. 지금 몇 시간이 됐는데 그걸 잊어먹고 있었어요.
<laughs> 예.
아, 진짜 문칩 어저께 발랐는데 완전 대박입니다.
와, 대박이다.
<laughs> 어저께도 우리 같이 식사했잖아요.
<laughs> 예, 예, 네.
저는 미인들하고만 식사하거든. 안 이쁘면 식사 안 해. 근데 어저께 같이 식사했는데 가만히 한번 기억 더듬어 봐요.
음,
우리 그 시청에서 교육 끝나고 우리 영등포 구청에 와가지고 한 번 갔잖아.
한 번. 네.
그쵸?
한 번 갔어요. 한
예.
들어올 때
번 가고 그리고 집에 갔어요.
그렇죠.
네. 그 생각을 못 했어요. 이거 붙여서 좋아졌다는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예, 그게 잊어먹고 있었다니까.
그렇지. 원래 그런가 보다. 그렇죠.
하고 지금 선생님이 오줌 얘기 딱 하니까, 소변 얘기 딱 하니까 딱 기억이 나는 거야. 어, 맞다.
그러니까 이게 뭔지는 몰라.
내가 안 가고 있었구나.
제가 이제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뭔지는 모르는데 분명한 것은 소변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남자도 그렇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소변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성기능 자체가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허리 아픈 것도 좋아진 것 같아요.
예, 허리 아프고 다 없어져요.
이게 허리 아픈 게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왜 그러냐면은 그 방광이라고 하는 것이 오줌보잖아요. 이 오줌보가 오줌을 계속 담고 있는 거야.
음.
그리고 밑에 차 있는 거야. 밑에 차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자꾸 한꺼번에 확 내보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오줌보에 2리터의 오줌이 차 있다. 그리고 소변 보러 가면 2리터를 다 빼고 와야 되는데 가가지고 한 200ml 빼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는 막 1800ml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조금씩 조금씩 자꾸 가게 만드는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길가도 세고 길가도 세고.
음.
예, 그러니까 자꾸 이제 허리가 아픈 거예요. 방광통이 자꾸 허리 쪽에 신장을 자극해 주니까. 이해 가십니까?
선생님은 그러면은 이거 계속 붙이고 있으면은 완전히 좋아지는 거죠?
거의 다 좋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 어디 붙였어요, 어저께? 합곡하고.
합곡, 합곡, 여기 합곡하고 태충, 용천, 그리고 예, 수녀관 자리, 그리고 또 이게 삼음교, 삼음교.
예. 태충. 손등에 합곡했고, 또, 예. 태충 또, 용천, 방광자리, 수녀관까지, 삼음교. 제일 중요한 데는 다 붙였네.
네,
어제 그렇게 교육했어요.
<laughs>
네, 이렇게 딱 붙이는 거
정원 선생님.
예.
다 붙였어요. 이렇게,
아, 우와, 지대로 붙였네.
네, 이렇게 붙였어요.
예.
여기 허리 아프니까 여기도 붙이고.
예, 허리 아픈 거, 허리도 잡아놨고, 방광도 잡아놨고, 야, 삼음교까지 다 해놨네.
예, 너무 좋아졌어요.
예.